곳곳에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충청 이남 지방에는 모레까지 때아닌 폭우가 예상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이 지역에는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큰 비가 오겠고요. 내일부터 모레 사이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기도 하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 중남부 지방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지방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구름이 전국 곳곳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중북부 지방은 비가 약해지거나 소강 상태를 보이기도 합니다. 밤까지는 이렇게 비가 소강 상태에 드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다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다가 오후 늦게 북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중북부와 충남 서해안은 밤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영동과 충청 이남 지방으로는 모레까지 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내일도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십칠 도, 춘천은 십육 도, 강릉 십오 도, 대구는 십구 도에 머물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동해상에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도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맑은 날씨 속에 아침 기온이 십 도 아래로 떨어지면서 다소 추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